오케이 구글, 블라인드 닫아.
네, 거실 커튼 지금 닫습니다.
오케이 구글, 블라인드 열어줘.
네, 거실 커튼 지금 엽니다.
오케이 구글, TV 켜줘.
네, TV의 전원을 켭니다.
오케이 구글, 유튜브 틀어줘.
네, TV에서 유튜브 앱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구글, 아기 상어 동영상 틀어줘.
유튜브에서 찾은 아기 상어 동영상 영상을 거실에서 재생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TV 꺼줘.
네, TV의 전원을 끕니다.
오케이 구글, 소니 스피커로 음악 틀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제공하는 나만의 믹스 스테이션을 소니에서 재생할게요.
오케이 구글, 소리 2배로 올려줘.
볼륨을 제어하시려면 볼륨 높여줘 또는 볼륨 낮춰줘 라고 말씀해보세요.
오케이 구글, 볼륨 높여줘.
TV의 양 측면 중 한.
오케이 구글, 클래식 음악으로 틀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위 클래식 연주곡 모음.
오케이 구글, 자장가 틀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제공하는 자장가 스테이션을 소니에서 재생할게요.
오케이 구글, 음악 꺼줘. 오케이 구글, 건조기 언제 끝나?
1시간 34분 후에 건조기의 모든 작업이 완료됩니다.
오케이 구글, 30분 후에 알람 켜줘.
네, 오후 1시 53분 알람을 설정하였습니다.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구글 스피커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께 오케이한 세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번에는 이 스위치를 구글홈 스피커로 제어가 가능한 이 스위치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커버를 일자 드라이버로 제거해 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총 선이 4가닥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점프시켜 놓은 선이에요. 우리가 필요한 선은 요 4가닥 선만 있으면 됩니다. 이 선을 뽑을 때는 버튼을 밀어주면 선이 빠져요.
이 점프선은 이 신형 기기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얘가 그 기능을 다 탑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만 4개 선만 꼽아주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전원선, 여기에 빨간 선을 꼽아주고 나머지는 그냥 순차적으로 꼽아주시면 돼요. 이 빨간색이 전원선입니다. 여기도 선을 꼽기 전에는 이 버튼을 눌러줘야 선이 들어갑니다. 자, 이런 선을 넣어주면 됩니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배선 연결이 끝났습니다. 자, 요거 싹 뒤집어서 이 상태에서 체결을 하지 마시고 먼저 차단기를 올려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 후 체결하면 됩니다. 일단 차단기를 올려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두 개의 스위치가 있는데 얘는 눌렀을 때 소리가 납니다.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소리가 안 납니다. 보통 조용한 거 좋아하시면 무음을 하시면 되고, 저는 눌렀을 적에 삐빅 인지가 되는 게 좋아서 소리 나는 쪽으로 해놓겠습니다. 얘는 이 스위치의 밝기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꺼버리면 불이 안 와요. 근데 이쪽으로 켜버리면 하얀 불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커버를 씌워주면 끝납니다. 짠! 폼 납니다. 폼 나. 이 스위치 전용 앱은 GW 링크 앱입니다. 휴대폰에 다운받아 가지고 구글 홈에 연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전등 스위치와 구글 스피커 연동을 마쳤습니다. 자, 완벽하게 제어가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주방 조명 꺼. 오케이 구글, 주방 조명 켜.
오케이 구글, 주방 1 꺼.
네, 주방 1의 전원을 끕니다.
오케이 구글, 주방 2 꺼. 오케이 구글, 주방 3 꺼.
네.
앞으로 더 오케이한 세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